반갑습니다. 대운부동산 최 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석지아소장입니다.
염치불구하고 지금 몇 개월 만입니까?
기억도 안 나요. 네.
네. 저희가 참 죄송스럽게 됐습니다. 기다리시는 분들이 그래도 한 10분은 계시겠죠.
다 9명은 최소영 지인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제 본업이 이제 밖으로 막 뛰어다니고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유튜브를 할 시간이 없었다는 건 핑계고 아이디어가 고갈됐습니다.
네.
네. 계속 만담할 아이디어가 없어서.
저희가 앉아서 얘기를 하는 이제 이런 컨셉을 잡다 보니까 광고를 밖에 나가서 찍기도 뭔가 애매하고 어떤 식으로 광고를 찍을까 저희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랑 많이 또 얘기를 해봤는데도 쉽게 시작할 엄두가 안 나서 시작을 못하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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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럼 진짜 내년 1월 1일부터 이런 마음 빼고 내일부터 바로 다시 시작하자 해서 오늘 채용 공고를 올리게 됐고, 채용 공고는 아마 6개월에 한 번 정도 저희가 올릴 생각인데 이번에도 좀 늦었습니다.
네네.
네, 늦었고, 지난번 채용 공고 때 그 엄청난 효과로,
네. 어떻게 그렇게 이제 몇 분 안 보셨는데 조회수가 안 나왔어요.
네,
별로 이제 저희 평상시에 올리는 거에 비하면 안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오셔서 또 많이 가셨고, 네,
그쵸? 네, 많이 가시기도 하고 또 오래 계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고.
네.
네.
저희가 하는 일은 상업용 전문 부동산입니다. 저희는 일반적인 부동산과 다르게 3층에 위치하고 있고, 하는 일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저희가 매물을 개발을 직접을 해서 그 매물을 광고를 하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정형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쵸. 정해진 물건을 또 영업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5평짜리를 안내를 했는데 내일은 갑자기 500평짜리 토지를 매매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저희 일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공부가 필요하고 지식도 필요한 일이기도 해요.
네. 석 소장은 아마 사무실 내에서 열심히 아마 해줄 겁니다. 어떤 사무적인 문제나 혹시 생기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리를 다 해줄 거고, 저는 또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또 같이 고민하고 그런 사무실인데 저희는, 네, 쉽지 않습니다.
네.
일이. 많은 분들이 나갔다는 게 반증인 것 같아요. 제가 이상한 사람이거나.
저의 진심이 닿기까지가 사실 한 2, 3개월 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저희는 위에서 이제 막 해드리는 것들이 그 마음을 알기까지가, 저 같이 일하시는 팀장님 한 분은 저한테 한 달은 되게 불편했다 하시더라고요.
네. 네.
같이 물 먹는 것도 불편하니까 물 먹는 것도 불편했다 하시던데 지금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저한테 하루에 전화 그래도 최소한 10통 이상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일이 쉽지 않다 보니까 첫 계약이 나오는 것도 짧게는 한 2달에서 길게는 한 3달까지 걸릴 수 있는 일인데, 이 기간을 참고 버티는 정신 상태도 중요하지만 자본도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 정도. 내가 지금 돈을 한 푼도 못 벌고 3개월 동안 버틸 수 있는 내 자본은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 내 마음. 네. 내가 부모님 집에 있다 하면은 어쩔 수 없고, 내가 가장이다 하면 또 이제 또 이제 한 명 더 있으니까 어쩔 수 없고 <laughs> 그런 마음이 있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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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힘든 일이기 때문에 딱 충분한 마음의 고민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면접을 볼 때마다 하실 수 있겠어요? 라는 말 최소한 5번은 물어보거든요. 그때는 눈빛이 의리가 불탑니다. 할 수 있습니다. 거의 부산을 접수할 분위기예요. 근데 한 달 뒤에 카톡으로 퇴사 통보하거든요. 저 그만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네. 저희 일의 장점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저희는 워라밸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일하다 보니까 또 같이 일하는 이렇게 팀원들이 생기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 시간이 많이 없어요.
네. 네.
없고 뭔가 일을 열심히 해요. 하지만 돈도 그만큼 따라오고 당연한 보상들이 있고 일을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또 사실은 그게 또 비례하기 때문에 저희는 일하는 만큼 항상 뭔가 있다.
네. 네.
그게 장단점인 것 같아요, 저는.
네. 제가 생각하는 제일 큰 장점은 그래도 영업직이긴 하지만 충분한 높은 소득을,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직업이기도 하고, 단점은 또 이제 사무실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 네, 밖으로 또 열심히 움직이고 인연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점. 그 사이 인간 사이에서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받는 스트레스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일하면 많이 하면 할수록 다른 기업 못지않게 철밥그릇입니다.
철밥그릇이요, 이게요?
네, 직업이.
저희는 철밥그릇이 아니고 소장님, 저희는 진짜 플라스틱도 안 됩니다.
<laughs> 아닙니다.
종이컵이에요.
잘하는 만큼, 네, 그만큼 앞으로 뭔가에 걱정이 없이 이제 평생 내가 이걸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누구도 압박하지 않고 개인이 내가 나를 혼내면서 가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조금 힘들지 몰라도 그게 이제 함께 모이면 시너지 효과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혼자보단 둘이 낫고, 둘보단 셋이 낫고, 셋보단 넷이 낫고 그렇더라고요.
네.
저희가 일을 해보니까.
맞습니다.
네.
저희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날은 저희도 인간이기 때문에 처졌던 날도 있고 조금 이랬던 적도 있지만 그렇다고 출근을 안 하거나 일을 안 하거나 이랬던 적은 없고 꾸준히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저희를 믿고 만약에 일을 시작하신다고 하시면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뒤에서 도와드릴 거죠.
네. 저희 채용 공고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채용 공고 저희가 할 말이 사실 엄청 많죠. 해야 될 말도 많고, 근데 앞으로 저희가 만나서 해야 할 말들도 많고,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저희한테 많은 질문을 하고 가셔도 되고, 같이 한번 일을 해보셔도 되고, 자리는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아닙니다. 그렇게 편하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럼 다 오시더라고요.
네. 그거 아예 안 오시면 어떡해요? 안 오시면 그때 다시.
<laughs> 그럼 6개월 뒤에 채용 공고에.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항상 그 자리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사람인에도 채용 공고가 올라가 있고, 잡콜에도 올라가 있고, 석소장한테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해도 됩니다.
네. 보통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오시더라고요.
네네.
맞죠? 네.
이렇게 해서 좋은 인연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